소년 만화에는 그 만화를 대표하는 기술이 하나씩 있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소년 만화를 대표하는 필살 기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루토의 나선환입니다. 나선환은 4대 호카게 미나토가 개발한 술법으로 미수옥을 보고 영감을 받아 만든 기술인데요. 지라이야와 나루토가 사용하게 되면서 유대를 상징하는 대표 기술로 자리를 잡았죠. 나선환을 수련하는 과정에서 나루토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나름의 해법을 찾아가면서 결국에는 습득을 했는데요. 카부토와의 전투에서 손을 다치기는 했지만 나선환을 적중시키면서 기술의 강력함을 처음으로 선보여 주었죠. 이후 나선환은 꾸준히 사용되어 왔는데요. 나선환 이외에 다른 스킬을 기대했지만
だからさ、そのためにも新しい術を。
お前、それ本気で言っとるのか？螺旋丸は4代目が完成させた術だ。それを今度はお前自身の術にしてみろの。
나루토는 연재가 끝날 때까지 나선환을 개량하고 진화시켜왔죠. 나선환의 위력을 증가시킨 대옥 나선환부터 나선수리검, 나선난환, 나선흡환, 혹성나선환, 선법 초미수 나선수리검 등등 그렌라간이 떠오를 정도로 나선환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등장과 동시에 나루토의 간판 기술이 되었고 나름의 다양성을 갖추면서 독자들의 눈을 즐겁게 해준 대표 기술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소년 만화 대표 기술은 블리치의 월화천충입니다. 나루토의 나선환과는 달리 월화천충은 별다른 다양성을 보여주지 못하는데요. 시해를 해방하고 고밀도의 영합을 방출하는 기술로 참격을 거대화시킨 기술인 월화천충. 그래도 작중 초반에는 강력한 필살기라는 느낌이 물씬 나는 멋진 기술 중 하나였지만 시해로는 한계가 확실했는데요. 이후 만회를 시전하면서 월화천충 외형에 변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만회를 한 상태에서 화이트가 이치고의 몸을 잠시 강탈하고 월화천충을 사용했는데요. 검은 월화가 나오면서 그간 보여주었던 푸른 월화보다 간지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이게 정말 마지막 변화였는데요. 이후 연재가 종료될 때까지 검은색 월화천충 원툴로 적들을 상대합니다. 물론 천년열전편이 시작하고 월화 십자충이 등장하긴 했지만 나선환이 가지고 있는 다양성에 비하면 실망스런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호러와 같은 각성 버전이 있지만 각성을 한 뒤에도 월화천충만을 사용했고 무월과 같은 변신은 일회용이기도 하다보니 블리치를 대표하는 기술로는 적합하지 않아 월화천충을 블리치 대표 기술로 선정해봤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소년 만화 대표 기술은 원피스의 고무고무 피스톨입니다. 물론 기어 시리즈가 먼저 떠오르겠지만 기어 시리즈는 각성과 변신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직접 타격을 주는 기술 중 원피스를 대표할 수 있는 것은 피스톨이라고 생각합니다.
喧だって強えぞ。俺のパンチはピストルみたいなんだ。
へえ、そう。
어린 시절부터 자신의 주먹은 총과 같이 강력하다고 말한 루피는
ゴムゴムの
성장을 한 뒤 기술 이름에 무기의 이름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고무고무 피스톨, 바주카 등 점점 위력이 상승하는 무기들을 이름에 붙임으로써 얼마나 강력한 기술인지를 보여주었는데요. 처음 해왕류를 잡았을 때부터 고무고무 피스톨은 사용되었고 기어 시리즈를 만나 더욱 멋있게 변형이 됐죠. 특히 기어 세컨드를 사용하고 시전하게 되면 Z가 추가적으로 붙고 조준을 해서 때리는 모션을 취하는데요. 그렇게 탄생한 고무고무 제트 피스톨은 위력, 속도, 간지 모두 챙긴 기술이 되었죠. 기어 서드에서는 기간트라는 이름이 붙으면서 말 그대로 엄청난 파괴력을 선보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피스톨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명료하게 위력을 파악할 수 있어 원피스를 대표하는 근본 기술이라고 생각해 고무고무 피스톨을 원피스 대표 기술로 선정해봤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만화는 원나블과 자웅을 겨뤘었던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입니다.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은 개그 만화로 시작했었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마피아라는 컨셉을 조금 더 살려 배틀 만화로 방향을 틀기 시작했습니다.
なぜ死ぬ気の炎を使えるんだ。生きてはいけないぜ。
그렇게 미래편이 시작하면서 주인공 츠나를 대표하는 기술을 얻게 됐는데요. 초창기에는 강력한 불꽃을 앞으로 발사하지만 지지대가 없어 문제였었다는 것을 깨닫고 방식을 바꾸게 됩니다.
ひばりさんと初めてバージョンボンゴレリングで戦った時に後ろに吹っ飛んだんだった。ダメだ、あれパワーありすぎんだよな。
유의 불꽃으로 등 뒤를 받치고 강의 불꽃을 발사하여 공격하는 기술로 개량을 거듭해 나가면서 엑스버너는 츠나의 간판 기술로 자리매김을 하게 되는데요.
イクスバーナー。
이후에 애니메이션에서는 다 나오지 못했지만 시몬링의 중력을 이용한 초집약 엑스버너도 등장하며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의 대표 필살기로 입지를 다지게 되죠. 다음은 원나블의 다음 세대격 작품들을 살펴볼 건데요. 다음 세대 만화 첫 번째 대표 기술은 귀멸의 칼날의 히노카미 카구라입니다. 수련을 마친 탄지로는 물의 호흡을 사용하여 오니들과 전투를 해왔었는데요.
水の呼吸、七の型、雫波紋好き、恐怖。
水の呼吸二の型水車。
하지만 12귀열이었던 하연 루이를 만나고 자신의 물의 호흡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루이의 강도 높은 실에 대응하기 위해 히노카미 카구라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日の神神楽演武。
애니메이션에서는 이 장면이 원작을 아득히 초월해서 대중픽으로 자리잡는 큰 역할을 한 장면이 되었죠. 그렇게 히노카미 카구라는 주인공 탄지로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필살기 호흡이 됩니다. 애초에 해의 호흡이란 귀멸의 칼날 세계관 최강자 요리이치가 사용하던 것으로 무잔을 잡기 위한 호흡이었는데요. 사실상 근본 호흡이자 이를 통해 기본 5대 계파가 파생된 만큼 귀멸의 칼날을 대표하는 기술이라고 부르기에 손색이 없다고 생각해 대표 기술로 선정해봤습니다. 다음은 나의히어로아카데미아의 디트로이트 스매시입니다. 이 기술은 나이아 초창기에 올마이트가 사용했던 기술로 그저 강한 주먹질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단순한 공격이지만 올마이트가 사용해서인지 그 파괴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죠. 이후 개성을 미도리야가 이어받고도 이 명맥은 이어졌는데요. 미국의 주 이름과 스매시를 붙이는 작명은 이어나가면서도 가장 근본 기술로서 디트로이트 스매시를 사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마이트와 같은 위력을 낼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미도리야는 풀칼 버전의 슛 스타일을 고안하기도 했는데요. 이후 선대 계승자의 개성을 활용하여 추가적인 위력을 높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주특기처럼 많이 사용을 하면서 사람들 뇌리에 가장 많이 박혀있다고 생각해 디트로이트 스매시를 나이아 대표 기술로 선정해봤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만화는 주술회전입니다. 주술회전을 대표하는 기술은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영역전개입니다.
領域展開。無量空処。
영역전개는 고조의 쫀득한 발음과 멋진 연출 덕분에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진 기술인데요. 각각의 술사가 가지는 효과도 다를 뿐더러 고유의 필살기라는 느낌이 많이 나는 기술 중 하나이죠. 하지만 의외로 영역전개를 통해 사망한 캐릭터가 없다는 재밌는 사실도 있습니다. 두 번째 주술회전 대표 필살기는 흑섬입니다. 사실 흑섬은 세계관에서 기술로 치부하지 않고 하나의 현상으로 취급을 하는데요. 흑섬은 주력을 담은 공격을 하였을 경우 물리적 타격이 발생한 시간과 주력의 충돌이 발생한 시간차가 0.0000001초 이내였을 경우 발생하는 공간 왜곡 현상입니다. 이를 통한 현상이 나타나면 타격의 위력은 평균 2.5제곱이 되고 검은 빛이 나타나는 이펙트가 발생하는데요. 쉽게 말해 타이밍이 잘 맞으면 크리티컬 히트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위력뿐만이 아니라 각성 상태에 진입한다는 부가효과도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부가효과 또한 고려하여 전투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이러한 흑섬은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없다가 일반 상식이었지만 이타도리가 스쿠나와 마지막에 전투를 할 때는 8연속 흑섬을 터뜨리며 크리티컬의 제왕이 됐죠. 이렇게 흑섬이라는 기술 또한 주술회전을 대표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많은 대표 기술들이 있는데요. 이누야샤의 바람의 상처, 원펀맨의 진신펀치, 드래곤볼의 에네르기파와 원기옥 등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애니 속 대표 기술에는 무엇이 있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 지금까지 리제덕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